바깥 공기 너무 오랜만이다.
그럼 현진아, 지금부터 내가 더 열심히 할게. 그 우리 딱풀이도 잘 키우자.
좋아.
<laughs> 자.
우린 부모가 처음이지만 함께라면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용기가 생겼다. 고마워.
음.
근데 나 뭐 좀 놔두고 온 것 같은 기분이 든다?
음. 그래? 뭐?
용기가 생기기는 개뿔.
딱풀이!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